안녕하세요 여러분, 최호정 전문가입니다. 네, 최근 십 거래일 동안 이어지던 하락의 흐름을 끊어주면서 한화비전이 드디어 반등이 나왔고 곧바로 오늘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 한화비전은 조단위 대형 시장에 본격 진입할 예정인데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그동안 주가가 힘을 내지 못했던 이유와 앞으로 폭발적인 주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를 스토리라인으로 한 번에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눌러주시고 유익하셨다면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우선 최근 한화비전 주가 상승을 방해했던 한미반도체와의 소송 스토리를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한미반도체가 한화세미텍을 상대로 에이치비엠용 티씨 본더의 모듈 본딩 헤드 구조 특허 침해 소송을 제기하면서 분쟁이 시작됐는데요. 한화 측은 침해 사실이 없다라는 입장을 밝히고 이천이십오 년 이월 국내 대형 로펌을 선임해서 소송 대응을 시작했습니다. 사월에는 한화가 허위정보 유포를 중단하라는 내용 증명을 보내면서 공방이 격화됐고 상반기 내내 이 특허 침해 입증 가능성과 특허 유효성이 핵심 쟁점으로 거론됐었는데요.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시월 한화세미텍이 맞소송을 제기하면서 국면이 바뀌었습니다. 한화는 한미의 에이치비엠 쓰리 세대 티씨 본더 일부 모듈이 자사 특허를 침해했다고 주장했고 한미는 근거 없는 보복 소송이라면서 강경 대응을 예고했는데요. 이로써 양측은 서로의 티씨 본더 특허를 문제 삼는 이 쌍방 소송 체제로 들어갔고 에스케이하이닉스를 공통 핵심 고객으로 둔 만큼 국내 에이치비엠 후공정 장비 공급망에도 파급력이 커졌는데요. 아직 소송의 판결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리스크로 작용하면서 한화비전의 주가 상승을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시장은 이 소송 리스크와는 관련이 없기 때문에 주가 상승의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하이브리드 본더 시장인데요. 하이브리드 본더 시장은 규모 자체가 레벨이 다릅니다. 글로벌 리포트 기준으로 하이브리드 본딩 기술 시장은 이천삼십이 년까지 이백삼십삼억 달러로 커질 전망인데요. 장비만 놓고 봐도 이천이십사 년 십오억 달러에서 이천삼십삼 년 삼십이억 달러로 두 배 이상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원화로 단순 환산하면 기술 시장은 약 삼십조 원, 장비 시장은 약 사조 원 그림이라서 조단위 표현이 과장이 아닌데요. 그렇다면 이 한화비전이 하이브리드 본더 시장에서 활약할 수 있을지가 의문이 남죠. 한화비전은 올해 에스케이하이닉스와 티씨 본더 이백십억, 그리고 이백십억 연속 공급 계약을 체결했고 오월 추가 계약까지 더해서 누적 팔백억 원대 규모가 언급될 정도로 성과를 냈습니다. 이는 벤더 다변화 국면에서 기술 신뢰를 얻었다는 의미고 생산 능력도 월 삼십 대 초반으로 평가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증설 카드가 열려있죠. 그리고 한화세미텍은 이 내년 초에 하이브리드 본더 출시 계획을 밝히면서 이미 에스케이하이닉스에 샘플 장비를 공급해서 성능과 안정성 데이터 축적을 진행했다는 보도가 이어졌습니다. 여기에 연간 연구개발비 육백억 원과 핵심 공정 내재화 추진까지 더해서 양산 검증에서 고객 퀄로 여기서 수주로 넘어가는 이 선순환을 노리고 있습니다.
핵심 포인트는 파일럿을 넘어서 대량 양산 레벨의 신뢰성 검증 루트가 깔리고 있다는 점인데요. 타이밍은 더 긍정적입니다. 시장에서 하이브리드 본딩 도입 시점을 이 에이치비엠 포 이에서 에이치비엠 파이브 구간으로 보는 견해가 유력한데요. 삼성은 에이치비엠 포 이 십육 단에서의 도입 검토를 공식 보도에서 언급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이 에이치비엠 포 개발 완료 및 양산 준비를 밝히면서 차세대 전환을 서두르고 있죠. 이 구간에서 한화비전이 양산퀄을 통과하고 초기 수주까지 연결한다면 반도체 장비주 내에서 대장주 서사를 가져갈 토대가 충분합니다. 결국 이 관전 포인트는 샘플에서 양산퀄 일정, 그리고 한 곳에서 두 곳 핵심 고객의 초도 발주 신호를 기다려야 하는데요. 그 신호가 켜지는 순간 스토리는 무서운 속도로 붙기 시작합니다. 마지막으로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요, 단기 체크 포인트를 알려드릴 건데요. 현재 강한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일 차 고비가 있습니다. 바로 강한 지지가 작용했던 오만 천 원 구간인데요. 해당 구간만 돌파해준다면 안정적인 주가 흐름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주가 조정이 나오더라도 기존에 언급드렸던 지지선이 있으니까요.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주가 변동성이 커질 때 바로 대응 전략 영상 준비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께 한 가지 부탁이 있는데요. 앞으로는 조금이라도 힘이 되어드리고자 이 시청자 맞춤 대응 전략도 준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시청자분들의 평단가가 필요한데요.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 준비할 때 좋은 참고 자료가 될 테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